북호재.
네, 안녕하세요. 아, 제가 전에 검도 동영상 하나 올려놨는데 어떤 분이 리플 달았어요. 아니, 이렇게 도, 검도 못하는 사람이 그 동영상 올려놨냐 그래서 하면서, 그래서 아니, 초보가 올려놓으면 안 됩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검도지. 그러면 검도 못하는 사람 올리면 안 됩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죠.
네, 그 다음에 저한테 인증받지 않는 도장을 열었다고 하는데 인증 누가 해주는 건데요? <laughs> 인증 누가 해주는 거예요?
인증 뭐 자기가 하면 되는 거죠, 뭐.
아, 인증을 누가 해주는 건데요? 그럼 만약에 그 인증받은 도장의 이름을 딴다 그러면 밥 먹고 사는 거 책임져 줍니까? 책임져 줘요?
아니죠.
관장님 같은 경우는 아예 그 개인 그 사업자라서 개인 도장을 하시는데 그 인증했다고 했는 그런데 어, 협회에 가입해가지고 그 사람들 하면 밥 먹고 사는데 도움 됩니까?
아, 그렇지 않죠. 이게 뭐 인증이, 물론 인증을 그걸 떠나서 내가 어떠한 그 아이들을 사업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누군가가 도와주는 게 나, 나로 인해 가지고 그 체육관이 어떻게 보면 더 잘 되고 안 되고 그런 것도 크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래서 내가 얼마나 그 노력을 하고 거기에 발로 뛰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전에 뉴스에 나왔지만 저기 밑에 지방의 검도 관장님이요, 사업이 너무 어려워서 일가족 자살했습니다.
음,
예? 앞으로 그런 일이 엄청 많아요. 도장에서 먹고 산다는 거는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검도장 창업하는 게 절대 쉽지 않아요. 미친 짓이 한마디로. 그 뭐 백 평, 이백 평 한다고 해가지고 간원들이 들어온다? 그런 보장도 없고 그걸 유지해 나간다는 거는 정말 어려운 거예요. 지금 제가 이거 강관장님 존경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어려운 사업 가운데서 지금 십팔 년 동안 일궈내셨기 때문에 보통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지금 내놓은 도장 굉장히 많아요.
맞습니다.
도장은 지금 한마디로 레드오션, 뭐 태권도장 엄청 많죠? 치열하죠?
아, 뭐, 맞죠.
그럼 뭐 태, 태권도장 한다고 밥 먹고 산다는 보장 있습니까? 없죠?
그렇진 않습니다. 가면 갈수록 맞죠.
무에타이 도장 한다고 있어요? 없죠? 복싱 한다고 해, 돼요? 되는 거 한 개도 없어요. 그만큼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한 이유가 뭐냐면, 그래요. 유튜브 올린 이유가 뭐냐면 먹고 살려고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고 살려고 올리는 거고 사업을 궤도에 올리기 위해서는 이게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걸 절실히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제가 애초부터 이게 만약에 없었으면 저는 도장 창업에 뛰어들지도 않아요. 도장 창업에 대한 수익도 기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 왜냐면 도장에 오시는 간원은 정해져 있어요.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수익이 늘어날 수 없는 구조예요. 오히려 줄어들면 줄어들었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열심히 가, 강의 가르쳐도 한 달에 그 십이만 원을 받는데 그 애들 태워다 주고 데려다 주고 열심히 가르치는데 고작 돌아오는 그 답은 뭔지 알아요? 부모님들 만족할 것 같아요? 아, 만족 안 해요.
맞습니다.
만족 안 한다고요. 그만큼 사람들이 눈높이가 높고 그 십이만 원에 제, 그 정말로 지도해주는 값어치를 해주질 않는다라는 거죠, 자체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옳은 말씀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돈의 그 십이만 원이라는 가치의 이상으로 저기 아이들을 수업을 하고 있어도 결국은 이제 어떻게 보면 남아있는 거는 어떤 허탈함도 많고, 물론 내가 뭐 체육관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열심히 아이들을 지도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건데, 그거에 비해서 만약에 그런 걸 따진다면 얻어지는 건 많지가 않죠. 몸은 몸대로 힘들고.
마지막 이별할 때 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는 말 못 들어요.
그렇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어, 영어 학원 보내라고 가고 그냥 금방 웃긴다는 거. 그래서 제가 제가 지금 이렇게 동영상 찍는 이유가 하나 뭐냐면, 아, 이렇게 무시받으니까 도장 전, 전국에 있는 관장님들이 굉장히 무시받아요. 무시받으니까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하셔서 진짜 뛰어나신 분이 되셔야지만 그 학부모한테 그 고개 숙이게끔 만들 정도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공부하셔서 그런 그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렇게 돼야, 위치가 돼야지만 여러분들을 그런 대접을 받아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노력하는 거고 성공해야 됩니다. 성공해서 에?
맞습니다.
아무나 못 들어오게끔 그렇게 만들고 값, 값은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거예요. 몸값을 올려야 되는 거예요. 제가 강호 관장님한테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 유튜브 사업 하셔야 되고 여기는 정해진 그릇이 없다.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벌 수 있고 편하게 노후에서 벌 수가 있고 공부만 하신다면 대한민국 최고가 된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야. 전국에서 배우러 오겠다. 관장님 배우는 거 금촌이 넘어서 파주를 넘어서 전국에서 이제 올 수가 있단 말이죠. 네.
맞습니다. 아주 맞습니다. 우리의 어떤 몸의 가치를 진짜 값어치를 더 올려야 되는데, 가치가 없는 건 아닌데 그거를 어, 배우는 입장에서 그 가치를 얼마만큼 생각하냐, 그 기준치를 얼마나 올려주냐, 그런 게 지금 관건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어, 좀 더 금방 말씀 듣고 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몸값을 올려야 해요. 내가 어떤 그 유튜브 사업을 통해 가지고 좀 더 나라는 존재의 어떤 가치를 높이 올라 올리다 보면 체육관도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인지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인지도 올라가고 지금 전국의 검도 간, 검, 관장님, 특히 체육관 관장님들은 자기 몸값을 끌어올리는데 최선을 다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배우고 싶다, 뭘 배우고 싶다라는 게 와, 와닿, 와닿아야 되고 수련하고 싶다는 게 와닿고 나중에는 그게 바탕으로 인해서 양쪽으로 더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체육관의 관장님들이 고생 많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기... 어, 힘들죠.
야, 몸은 몸대로 힘들고 진짜 아이들 그 인성교육부터 이런 거 신경 써주는 게 상당히 많은데, 그거에 비해서 뭔가를 바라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 많이 그런 거에 어떤 기대치가 못 미탄, 못 미친다는 거죠.
돌아온 보답은 그냥 그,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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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바닥 인생으로 바라보다는 거죠.
네네. 뭐 오늘 열심히 하다가 오늘 안 나오면 그 다음날 뭐 아무런 답도 없습니다.
어, 그만큼 열정을 다해서 아이들을 수업을 했는데도 물론 그만두고 안 그만두고 그걸 탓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아이들에서 열정을 가지고 수업을 이렇게 가르쳤으면 그런 감사의 마음을 조금 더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휘둘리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렇죠. 다 그런 건 아니겠죠.
예, 예, 휘둘리지 마. 그러니까 아니 근데 더, 더 넘어서 어차피 사람은 이 공부를 하시면 뭐냐면 사람은 왔다 갔다 하는 존재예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물이 좀 이렇게 들어오고 남는 게 좀 적을 뿐이지만 나중에는 이게 왕성해지다 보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물이라는 건 엄청난 물을 내가 부를 수 있, 으니까 그 부르는 능력을 키우는 거죠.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올리는 거죠, 가치를.
그렇죠. 내 가치가 올라가면 나머지도 자연적으로 따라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그래서 네, 올리면서 계속 발전되는 거죠.
네, 그걸 올리는 거죠. 공부를 통해서.
도장도 발전되고 더 늘려, 늘리기도 하고 더 쾌적한 공간을 만들고 한마디로 전설이 되셔야 됩니다.
네. 저 문물을 겸비해서 현재 내가 아이를 지도하고 있는 또 다른 관장님들이 자기 아이 그 수련생들을 좀 더 질적으로 더 어, 아이들을 이제 질 좋은 수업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그만큼 내가 공부를 하면 그만큼 아이들도 어, 거기에 따른 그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부모님들도 그런 부분을 더 인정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냥 뭐 내가 나는 가만히 있고 뭔가를 자꾸 바라는 거는 그건 또 잘못된 거고, 내가 거기에 따르게 열심히 어, 문물을 겸비하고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당연히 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고, 가만히 있으면서 인정받기를 바라는 거는 잘못된 거고요.
네. 음. 그쵸. 그러니까 예. 지금 하여튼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아 이게 합기도 관장님이 아니라 훌륭한 철학가구나 라는 거를 심어주셔야 돼요.
네. 아, 맞습니다. 그 유명한 이수령도 어, 철학가였잖아요.
응. 네, 철학가. 네, 철학가.
철학가면서 무술인이었는데 그런 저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저는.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철학을 알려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올라가서 한다 그러면 어 이제 좋습니다.
맞습니다.